자, 보이십니까? 바로 군용 운송상자 괄호 열고 모르가나의 신봉자들입니다. 요거를 이제 제 섬에다가 다 깔아가지고 여기 상자에다가 알비온에 존재하는 모든 장비들을 넣을까 해. 뭐 예를 들어서 여기에는 워리어 장비, 여기 헌터 장비 막 그런 거 있죠. 메이지 장비 해가지고 여기 무기, 여기 방어, 아무튼 해가지고 유튜브 알비온 영상을 존나 많이 찍을까 싶습니다. 뭐 broadsword 편, claymore 편, 뭐 guillotine pair, 뭐 bow, whispering bow, war bow, longbow 새끼야. 아무튼 알비온 영상을 엄청 많이 찍을 거예요. 왜냐면은 제가 이제 깨달았습니다. 한 달 보름 동안 쉬면서 방송 안 하면서 깨달은 게, 저는 약간 방송보다는 어쩌면 유튜브에 좀 맞는 인재가 아닌가, 그런 성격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버렸거든요. 약간 게임을 오래 못하겠어요. 나 이제 힘들다. 체력 때문인지. 아니 솔직히 잘 모르겠어. 근데 이제 요새 최근 좀 아파가지고, 너무 아파가지고 방송을 못 켰는데요. 뭐 그러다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걸지도 모르겠는데, 다시 또 나아지면 방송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뭐 아무튼 모르겠어. 근데 아무튼 나는 유튜브가 좀 더 나은 것 같다는 거야. 아무튼 내 성격에. 그래서 진짜 마지막 마지막 라스트 댄스로다가 알비온 영상 존나 많이 올리고, 알비온 진짜 접어야겠다. 알비온 뭐 이렇게 가끔씩만 켜가지고 하는 뭐 그런 게임, 아니면 진짜 존나 재밌어지면 복귀하는 그런 게임, 복귀하려 했는데 근데 호라이즌 업데이트 재미없어 보여요. 뭐 아무튼 그래가지고 아 이거 유튜브 그냥 존나 찍고 접어야겠다. 그 자급자족 그것도 엔딩은 꼭 한번 봐야 될 것 같기도 하고요. 아무튼 마지막 댄스를 춰볼까 합니까. 그래가지고 이런 것도 이제 준비를 한 거예요. 유튜브 찍으려고 이제 준비한 거야. 앞으로 많은 1일 1영상, 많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또 이제 지키지 못하는 약속 여러분들과 또 해주면서 좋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링 바위요. 네, 수고링 바위네.